네, 안녕하세요. 리미티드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30살 전에 1억이라는 돈을 모으는 방법인데, 이거는 되게 간단해요. 간단한데 사람들이 제일 간단한데 하지 못하는 게 <clears throat> 자기 합리화 때문이에요. 자기 합리화. 무슨 말이냐면 연봉 3천을 예를 들게요. 실수령 3천을 예를 든 겁니다. 연봉이 3,500 정도 되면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500 정도 세금 떼시고, 세금 안 떼는 데도 많죠. 지금 중소기업은 5년 정도 세금 안 떼는 것도 있는데, 그냥 세금 다 떼고 실수령 300이라 따지면 월 250 정도 되죠. 월 250에 26살일 경우 연봉이 이제 세금 떼고 3천 실수령을 받는 거죠. 그럼 단순 계산해서 2천만 원만 저금하고 1,000만 원을 1년에 나눠 쓰고 5년을 모으면 1억이에요. 1억. 그쵸? 근데 왜 막 못하냐? 보험 들어야지, 적금 넣어야지, 연금 넣어야지, 경조사비, 이런 건 다 돈에서 되는데, 이런 고정비들이죠. 고정비들. 집 사야지, 이런 걱정들 때문에 고정비를 되게 많이 늘리게 됩니다. 최초로 이제 처음에 종신보험, 실비보험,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하려고 이제 청약 넣죠. 그리고 연금 넣으실 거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돈 모은다시고 적금 넣을 거고, 그렇죠? 한 이렇게 5개만 예를 들어도 연금 20만원, 적금 50만원, 그리고 보험해서 보험 이것저것 해서 한 2, 30만원 내고, 청약 10만원에서 5만원 이렇게 내버리면 그 돈이 한 돈 100만원 돼요. 그리고 또 돈 100만원 남잖아요. 250에서 50을 쓴다는 가정을 하면 100만원 쓰고 100만원 저금하고, 아, 50만원 쓰고 100만원 저금하고 100만원 고정비로 내고 이렇게 다 한다 하더라도 돈이 모이는 게 티가 안 나요. 일단 돈이 쑥쑥쑥쑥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20만원 모으면 40만원, 1년 모으면 240만원, 아, 100, 그죠? 1년 모으면 140만원 이렇게 되니까. 그리고 또 그게 보통 연금이 10년 만기 찾는 게 50살, 60, 55세 이상 이렇게 돼야 되죠. 그런 거에 다 맹점이 있는 거예요. 근데 20대에는 그걸 모르고 다 가입을 하기 때문에 큰 덩어리의 돈이 안 생겨요, 절대로. 예를 들어서 26에 말했듯이 취직을 해서 30살까지 4년이죠. 만 이빨 일했을 때 4년이죠. 그럼 8천만 원을 모을 수 있는데, 이런 식으로 분할해서 모으면 4, 5천도 못 모읍니다.
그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? 결혼할 때 목돈이 있어야지 이제 집에 대한 대출을 어느 정도 받고 집을 매매를 하던 전세를 가든 할 수 있는데 이 돈 나올 데가 없는 거예요. 돈은 묶여 있고, 돈은 묶여 있게 되고 내 돈을 쓰지 못하고, 그러면 또 그걸 해약하게 되죠. 해약하게 되면 연금 같은 경우는 제가 4년 넣었다 쳤을 때 20만 원씩 넣었다 치면 120만 원에 한 840, 800, 한 돈 1000만 원 넣은 거거든요. 돈 1000만 원 넣고 찾는 금액이 얼마냐? 5, 600밖에 안 돼요. 수익률이 그때는. 10년짜리면 한 7, 8년은 돼야지 이제 100%가 찬단 말이에요. 그 전에는 사업비, 이것저것 세금을 다 떼가지고 내 돈 500만 원, 내 돈 1000만 원 넣고 찾을 수 있는 금액이 5, 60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저는 그러지 말라는 거고, 1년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, 더 많이 벌면 좋죠. 4천이든 연봉 5천이든 6천이든 7천이든 가면 좋지만, 4, 5천 기준, 제가 말한 4, 5천 기준을 잡아버리면 한 3, 4년이면 1억 모을 수 있거든요. 연금이나 보험 같은 경우에는 목돈을 마련한 뒤에 큰 일을 해결하고 난 뒤에 가입을 해도 굳이 부담 안 됩니다. 특히 연금 이런 거. 연금이 없다고 지금 못 살거나 하진 않아요. 나중에 60세 때 어떻게 사냐, 70세 때 어떻게 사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, 일단은 큰 걸 먼저 해놔버리고 그 대출에 대한 이자를 낼 바에는 그 돈으로 차라리 연금으로 돌리시는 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. 큰 일을 보고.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죠. 보통 결혼한 나이가 30에서 35 사이죠, 보통 요즘. 암만 느려지고 있다 그래도 제 주변 평균으로 봤을 때 35 넘겨서는 거의 대부분 안 하거든요. 그때 되면 거의 못 하는 거죠. 그죠? 제 주변 사람들은 대부분 다 35 안짝으로는 다 해요. 늦어도 36, 7. 그때 연금을 10년짜리를 들어도 그때 못 모은 돈을 그때 연금을 깨거나 이럴 뺑뺑 돌아가는 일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. 오늘 영상의 결론은 뭐냐? 30세 전에 1억 모으는 방법은 4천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실수령 4천 기준, 한 4,700 받는 거죠. 그러면 실수령 4천 기준에서 그냥 월 300 한 40 정도 되죠. 그죠? 340, 3,400에다가 340, 그쵸? 3,400 정도 되죠. 아, 340 정도 되죠. 340에 50만 원을 쓰세요. 한 달에. 그럼 충분히 쓰거든요. 50만 원 쓰시면 290만 원이 남죠. 그러면 250만 원을 저금을 하세요. 한 군데다가 모으세요. 그리고 40만 원은 따로 자유적금이든 개인 통장에 두고 250만 원을 1년 모으면 얼마죠? 3천만 원이에요. 그죠? 26, 27 기준입니다. 취직했을 때 나이가. 그러면 다른 거 고정비를 다 빼고 통신비 이런 거 써야 되니까 그 40만 원에 통신비 이런 거 다 해결하시고, 뭐 통신비, 경조사 이런 건 40만 원 안쪽이면 한 달이면 다 해결됩니다. 하여튼 기름값 이런 것도 250을 넣었죠. 그럼 1년 하면 2,500에 3천만 원이죠. 그죠? 3천만 원 돈이 1년 안에 생겨요. 그럼 3년 모으면 9천만 원이죠. 4년 모으면 1억 2천입니다. 1억 2천만 원이라는 돈이 나중에 결혼할 때 얼마나 큰 힘을 대는지는 정말 이제 그 20대 때는 몰라요. 근데 제가 연금 놓고 막 분산해가지고 여기 놓고 저기 놓고 여기 놓고 저기 놓고 해보니까 별 도움 안 됩니다. 결국 저도 해약하고 여기저기 돌아 돌아서 좀 손해를 보고 해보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요즘 세상에 뭐 부모님이 잘 사셔가지고 도움을 주시면 좋겠지만 그게 또 안 된다. 그럼 불평불만 마시고 자기가 버는 돈 한도 내에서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을지 유튜브 이런 것도 해보시고, 뭐 다른 부가적인 주말에 기술을 배워서 일도 해보시고 뭐 해가지고 연봉을 높인 다음에 한 군데다가 몰빵을 하세요. 일단 돈 모으는 거를. 저는 뭐 투자 이런 거 하란 말 절대 안 합니다. 뭐 비트코인, 부동산, 뭐 땅 사라, 땅 투기해라 이런 말 절대 안 합니다. 주식해라 이런 말. 그런 거보다 한 군데다 모아서 목돈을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뭐 그런 말을 하시는 분 계시죠. 뭐 투자해서 돈을 불리는 게 낫다. 잘 되면 좋죠. 근데 안 되면 뭐다? 쪽박입니다. 비트코인 날려가지고 뭐 지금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올리신 분들 많고, 뭐 전세금 날리고 뭐 별의별 이야기가 다 있죠. 세상 살다 보면. 그래서 제가 20대 분들이나 이제 사회 초년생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, 결혼 전이나 뭐 큰일 하기 위해서는 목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릴 때 한 5년 정도만 투자를 하면 본인에게 1억이라는 돈이 생기니까 4, 5년만 투자하면 그런 거를 분산해서 막 이것저것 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 말에 휘둘려서 하지 마시고 한 군데다 모아가지고 나중에 큰 자기에게 인생에서 도움이 되는 일을 한번 하셔라 라는 저희 영상이었습니다. 오늘 만든 이유는 영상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고요. 좋아요와 추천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주세요. 리미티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